우. 아, 이런 느낌 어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 반갑습니다. 그, 잠시나마 그래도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켰어요. 오늘 생일이라고 정말 축하 끊임없이 보내주시고, 오늘 이제 고창에서 다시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필터 뭐야. 그리고 밖이 좀 추워가지고 어제 있었던 남친 룩을 입었어요. 다시 하루를 그 생일 시작을 이것과 같이 시작하고 끝을 또 이렇게 같이 끝내려고 이렇게 했고요. 오늘 진짜 고창 모양성제에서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거든요. 너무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 일일이 지금 그때 인사드렸던 분들 뵐 수는 없겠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 남친 룩 아닌 언니 같다고요? 아하, 우리 샤이님들 지금 네, 백만송이 때 울컥하는 모습 맞아요. 조금 저도 놀랬고, 잠시 말을 멈출 테니까 혹시 모르고 계실, 어, 뭐 선샤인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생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저도요. 이게 생일을 사실 무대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거는 너무 저도 좋은 순간이었고, 모르겠어요. 오늘 뭔가 약간 그 응원에 그 감동 받은 건지 뭔가 약간 그 응원에 약간 한 대 맞은 듯한 그런 느낌에 무대에서 제가 너무 정신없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제 머리에서 하트가 막 이렇게 튀어나오네. 어, 아, 날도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응원빵, 맞아요. 생일빵이 아니고 응원빵 한 대 맞은 듯한 느낌. 남친 쪽에 어울리는 필터 써달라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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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하여튼 다시 한번 오늘 백만송이 때, 아, 이게 또 송출까지 돼가지고 제가, 그럴까요? 오늘 끝나고 그래도 잠시나마 이렇게 얼굴 보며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너무 덕분에 감동받고 너무 행복한 생일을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제 사실 그 땡하고 열두 시 되기 전에 어, 함께했던 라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또 특별히 첫 시작과 그 마무리를 같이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요. 어, 노란 필터 안 돼요? <laughs> 무서운 필터를 써야 돼. 필터가 없는데 쓸 수 있는 게 좀 궁금하다. 어, 밤이니까 이걸로 가자. 어때요? 좀 무섭나요? 계속 계속 라이브 노래가 더 좋아지고 있다고? 오. 하하하. 오늘 받았습니다. 자랑 좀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시 오늘 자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음, 서울 가는 중 자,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게 분명히 엑스라지인데 왜 이렇게 작게 느껴지지? 거의 뭐 이게 약간 슬림 핏이라고 할까요? 약간 박시한 게 좋은데. 어, 현수 형! 고생 많다. 고마워요. 고생 많다. 그렇지. 근데 음, 하여튼 오늘 너무 많은 축하와 어, 사실 고창이라는 곳은 그냥 쉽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차가 없으면 거의 뭐 못 오는 <laughs> 수준인데, 그럼에도 이렇게 많이 음, 생축도 했거든. 고마워요. 멍청아, 멍청하네. 와, 정말 정말 다 농담인 거 알죠? 근데 어? 초아네? 정초아? 아, 와우. 정초아 양 지금 이 시간까지 <laughs> 고마워요. 하여튼 고창까지 그렇게 거의 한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어, 나도 네가 초아? 초아가 안 잡니다. 아, 거의 틱톡 스타인데 초아. 태진님 생일 축하드려요. 우리 선샤인님들 머리에 화관 다 했는데, 아, 저도 그거 봤어요. 제가 비슷한 거 뭐 봤긴 했는데 장난이죠. 형 삼총사하고 온몸이 아파. 그거 그거 칼싸움 하느라고. 초아 양 고마워요. 생일 축하한다고 초아한테도 받아. <laughs> 초아한테 받아보네. 형 내일 모레 봐요.
아, 손샤인 창원 가는 중입니다. 지금 아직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 남은 것 같아요. 한 시간, 한 시간 반. 근데 이제 다 저뿐만이 아니고 다 이동 중이실까봐 바로 연락은 안 했고, 연락이래. 라방은 안 했고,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고창 무대 감동적이었습니다. 진짜 뭐 좋아해 주셨다면 너무 다행입니다. 오히려 뭐 손샤인 분들도 많았지만 그 외에도 또 새로 인사드리는 분들도 많아서 조금 더 신중하긴 했어야 되는데 괜히 약간 좀 약간 무대에서 울컥하고 막 그런 게, 아우, 제가 제 자신을 혼냈습니다. 끝나고. 아무리 그래도 프로페셔널하게 가야지 왜 그걸. 네. 부산 선샤인 버스 아니에요. 아, 버스 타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행사가 엄청 컸죠. 맞아요. 고창 모양성제 행사 진짜 너무 컸고. 둥지요? 제가 살짝 실수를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둥지는 그게 하다가 예, 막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소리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현실일까 아니 아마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이래야 되는데 헷갈리고 이걸로 시작해가지고 이 아니요? 제가 의도했던 대로. 그래서 최근에 자주 라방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특히나 아, 어, 오늘 같은 날에는 마무리를 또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팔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게 어제 그 옷 맞는데 제가 이것만 입고 있다가 약간 추워가지고 이게 차 뒤에 있어서 걸쳤습니다. 생파 영상도 받았는데 손샤인과의 찐 감동 추가. 맞아요. 우리 중현님은 땡벌 가사 <laughs> 가끔. 맞아요. 이 가사라는 게 참 개사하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앞으로는 그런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피곤해서 안 하실 줄 알았는데 전혀 피곤하지 않죠. 오늘 제가 받은 사랑이 어, 배불리 이번 달 끝까지 갈 수 있을 정도인데 피곤할 리가 없죠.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함께하는 마지막 생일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 행사는 못 갔지만 공카에서 미친듯이 열영했어요. 맞아요. 저도 그거 실시간으로 들어온 동시 접속, 접, 접속한 분들 보니까 이천이백 분이 넘더라고요. 이천사백 분까지. 그래서 빨리, 어, 약간 좀 죄송, 아니, 죄송한 건 아니지만 빨리 그런 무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오늘 같이 있으면서 약간 어, 너무 무슨 나의 생일에 너무 이게 아무리 그래도 거기에 축제인데 나의 생일에 좀 많이 이게 집중되는 게 아닌가, 너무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저도 말을 조심하려고 했고. 이천칠백 분까지 들어왔어요? 제가 도중에 들어갔을 때 한 천육백 분이던데. 근데 그런 만큼 빨리 한번 기회가 된다면 단독 콘서트든 어디든 그런 자리에서 빨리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태진님이 해외에서 라방 참여하고 있다고. 해외에서까지 이렇게. 단콘 공약. 오, 전 당분간 공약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지금 보니까 공약을 해도 좀 올해 말까지는 좀 바쁘게 계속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공약이라는 건 딱 됐을 때 지켜야 되는데 못 지키게 되는 상황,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미뤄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걸 대비해서 일단 잠깐 제가 좀 참다가 공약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콘 꼭꼭꼭 진짜 다 와주실 건가요? 근데 어, 뭐 적당한 공연장에서 뵙도록 해야죠. 슈가님이 애타게 제주에서 기다려요. 제주도 빨리 가고 싶네요. 음, 그럼 일단 단콘에, 아, 뭐 나중에 뭐 제, 제가 그, 그 뭘까요? 단콘, 그, 단콘 몇 분 올지 대충 한번 선샤인 카페를 통해서 투표를 해볼 테니까 그거 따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반대도 한번 받아보고. 제주도에서 한다면 무조건 갑니다. 와우. 호디카 공연 티켓팅 하다가 너무 긴장해서 심장 튀어나올 뻔. 심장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절대. 조심해야 됩니다. 아, 티켓팅 못해서 단콘. 아, 자리 있을 겁니다. 무조건 <laughs> 찬성한. 뭐 혹시 모르죠. 아직은 단콘을 원하지 않는다던가. 호디카 진짜 힘, 힘들었어. 북한에서 해도 간다고요? 어허, 어, 이거 약간 엠에스지를 좀 많이 넣으셨는데 그 정도면 마음은 감사합니다. 어, 마음은 감사드리고 꼭, 어, 반대 있어도 웃기겠다, 맞죠? 꼭 손태진 잡으러 온 이별이님 보셨나요? 봤죠? 저 특히나 첫 방은 또 본방사수까지 쭉 다 보면서 했었죠. 하여튼 근데 오! 곧 수능이죠. 수능. 수능이네. 수능 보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아! 가자! 공부한 대로, 그리고 공부한 문제들만 다 나오길, 그리고 이때까지 쏟은 그 모든 노력이, 노력의 그 뭐야, 뭘 찍어도 다 정답되길 등등. 어? 생일 일 분 남았나요? 하하. 이때까지 저의 생일을 하루 종일 꽉 채워서, 어? 끝났다. 저의 생일이 끝났습니다. 시월 이십일일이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꽉 채워서 거의 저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여러분에게도 그런 저의 보답하는 마음이 전달되길 바랄게요. 어, 초아양 아직도 있었어요. 아니, 초아양의 영상 틱톡이 뭐 몇 천만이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하, 진짜 너무 잘해. 진짜 너무 잘해. 하여튼 앞으로, 어, 늘 저도 좋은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고, 다시 한번 이번 생일 위해서 또 우리 손샤인 정말 모든 분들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 어, 이거는 어떤 말로 표현이 될지, 어떤 아무리 그냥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 음, 또 많은 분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몇 개 써주신 글에서 좀 봤는데, 손태진님 팬이어서 자랑스럽다라는, 예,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살리신 분이에요. 참으로 감사합니다. 긍정에너지. 긍정에너지가 최고입니다. 예. 우리 안 좋았던 안 좋은 그 작은 일들을 집중해서 그거에 관심을 주기에는 우리에겐, 우리에게는 좋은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시간이 더 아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일들에 좋은 모습들만 우리 다 보시길. 너무 아깝잖아요. 내가 막 뭐 때문에 짜증나고 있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는 그 순간이 저는 더 나중에는 아쉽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밝은 마음, 밝은 생각, 음, 좋은 것만 보고 듣고 느끼고. 맞아요. 물론 안 좋은 것을 무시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지만 안 좋은 걸 좋은 에너지로 딱 돌려서, 그리고 때로는 너무 너무 진짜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막 욱하고 막 이럴 때 한 딱 한 뭐 삼 분? 오 분? 오 분만 막 털어내요. 털어내고 그 대신 그 오 분이 끝나는 순간 다시는 그 얘기는 안 하는 걸로. 그렇게만 해도 달라집니다. 악의 기운이여 물러가라. <laughs> 맞습니다. 어. 자, 오늘 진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아, 맞다. 제가 그걸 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그 끝나고 퇴근길 인사드리고 있었, 아, 인사드리다가 오늘 장필무 촬영도 동시에 좀 했거든요. 각자 브이로그 같은 느낌으로. 근데 제가 오늘 인사드릴 때 옆에서 장필무 팀에서 저에게 선물을 주더라고요. 근데 뒤에 계신 분들은 어, 못 보셔가지고 우리 남의 편이 말하기 삼 분만 참으면 된다. 맞죠? 그게 되게 되게 좋아요. 근데 그 선물을 받았는데 안에 보니까 이런 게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거. 왕, 내가 못하겠다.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주면서, 어? <laughs> 이건 좋네요. 오. 현호 들어왔네? 아니, 이걸 들고 뭘 하라는 건. 귀여워져라, 얍. 아, 그만. 하여튼 그래서 이런 선물들이 있었는데, 이거 가지고 앞에서 좀 하라는 그런 얘기였는데, 뒤에서 못 보셨을까봐 잠깐 좀 보여드렸습니다. 어, 제가 밤늦게 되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작은 짜증을 일으킨 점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하면서 아마 아, 왜 저래 이러는 분들 <laughs> 계시지 않았을까 하는데, 다시 한번 오늘 고창까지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하루 종일 사실 오늘뿐만이 아니고 이번 달 내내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솔직히 평생 남을, 어, 물론 작년, 재작년 다 약간 그걸 갱신하게 됐지만, 진짜 이번 달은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놀랐고요. 그리고 오히려 저를 더 성장하게 만들어주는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전 내일 또 엠비씨 예술무대에서, 내일 모레는 또 우리 아시죠? 공개방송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그러시길 바랄게요. 안녕. 태진님 따라 바쁘네요. 여러분들도 <laughs> 안녕. 잘 자요.